내 눈을 의심했다. 미간주름, 눈가주름, 팔자주름. 정말 거짓말처럼 주름이 사라졌다. 그것도 두 시간 만에. 그리고 오래오래. 그냥 붙였을 뿐인데. 피부 깊숙이 녹아들어 즉각적인 주름개선 효과를. 애터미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는 즉각적인 주름 개선과 근본적인 주름 개선 효과까지 거둘 수 있는 two-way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입니다. 그럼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의 차별화된 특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째, 마이크로 니들 패치. 먼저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는 마이크로 니들 패치라는 혁신적인 효능 침투 방식을 채용했습니다. 마이크로 니들 패치는 히알루론산, 아세틸 옥타펩타이드 쓰리, 아스코빌 글루코사이드, 대두 추출물인 엔씨피에이 등 백 퍼센트 네 가지 유효 성분만을 굳혀서 만든 마이크로 니들이 촘촘하게 박혀있는 패치를 말하는 것으로 two-step 기술이 적용되어 유효 성분이 탁월한 효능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스텝 원. 전달 과정. 먼저 유효 성분을 굳혀서 만든 머리카락 두께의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미세한 마이크로 니들이 자극 없이 각질층을 뚫고 피부 안으로 들어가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직접 전달합니다. 스텝 투. 용해 과정. 피부 안으로 들어간 마이크로 니들이 수분과 만나면 히알루론산 등의 고기능성 유효 성분들이 빠르게 용해, 흡수되면서 즉각적인 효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둘째, two-way wrinkle care effect. 애터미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는 유효 성분들 각각의 효능에 따라 붙이는 즉시 빠르게 효과를 보이며 근본적으로 주름 개선 효과를 거둘 수 있게 합니다. One-way, 유사 보툴리늄 성분인 아세틸 옥타펩타이드 쓰리가 주름을 붙잡고 있는 근육을 이완시켜 즉각적으로 주름이 개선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Two-way, 지속적으로 사용할 경우 히알루론산, 아스코빌 글루코사이드, 엔씨피에이 등의 유효 성분 작용으로 이미 발생한 주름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효과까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셋째, 국내 최초 주름 개선 기능성을 인증받은 마이크로 니들 패치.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는 마이크로 니들 패치 제품으로서는 식약처에서 국내 최초로 주름 개선 기능성을 인증받아 그 효과를 확인받은 제품입니다.
넷째, 안전성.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는 피부 자극과 알러지로부터 자유로운 안전한 제품입니다. 네 가지 유효 성분 외에는 방부제는 물론이고 일체의 첨가제 없이 멸균 공정을 통해 제조되었으며 식약처 가이드라인에 따라 수행한 수차례의 임상시험 결과에서 안전성 및 효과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애터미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에 함유된 탁월한 네 가지 유효 성분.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히알루론산, 즉각적인 주름개선 효과를 만드는 아세틸 옥타펩타이드 쓰리, 지속적인 주름개선 및 항산화 효과가 있는 아스코빌 글루코사이드, 대두에서 추출한 천연 주름개선 성분인 엔씨피에이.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는 이처럼 혁신적인 기술과 탁월한 효능 성분으로 마치 전문 피부 케어를 받은 것처럼 주름개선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간편한 사용 방법. 패치를 피부 고민 부위에 피부와 니들이 수직이 되도록 붙여주시고 손가락으로 몇 번 다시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특별한 날, 외출하기 두 시간 전에 부착해서 즉각적이고 드라마틱한 효능을 보시거나 잠자기 전에 붙이고 아침에 떼어냄으로써 유효 성분이 오랫동안 충분하게 피부 깊숙이 흡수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최고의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와 함께 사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속도는 두 배 빠르고 눈가주름, 팔자주름, 그리고 피부 치밀도 부분에서도 훨씬 더 높은 개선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영양크림을 바르기 전에 아이크림과 함께 사용하시면 마이크로 니들을 만들어 놓은 미세한 피부 통로를 통해 셀렉티브 코드의 유효 성분들이 보다 빠르게 그리고 충분히 흡수될 수 있습니다. 피부의 나이를 지우다. 즉각적이고 확실한 주름개선. 이제 붙여만 주세요. 피부 깊숙이 녹아들어 즉각적인 주름개선 효과를. 애터미 아크로패스 라인 리프터.